아유, 평일날 남편하고 이런 데를 어디를 와봐. 맨날 골프 가지 않으면은, 저기 뭐지? 강의 가지 않으면 그런 거지, 그지? 아유, 피크닉을 다 가보고 소풍인데, 소풍은 학교 때 가보고, 나는 요새는 생각해보면 연애도 제대로 안 하고 결혼한 것 같아. 연애 때 맨날 시험 본다고 자기네 학교 앞에 가서 잠깐 만나고, 잠깐 만나고, 그러고 뭐 하려고 결혼했나 몰라.
어, 그래?
억울한 게 아니라 너무 인생이 좀 재미가, 왜 우리가 저기 뭐 외국 사람들 이렇게 헤어질 때 걔네 인사를 have fun 이런다? have fun 그래.
아, 그래?
그러니까 재밌게 이제 재미를 가져라 이런 얘기잖아.
음,
그러니까 fun 하고 들으면 fun이 뭐가 fun일까 하는 생각이 들어. 나한테 fun은 뭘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기한테 fun은 뭐야?
음, 음. 나는 내 인생에서 fun이라는 느낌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
그리고 fun은 자기는 그러니까 fun의 가치가 없고 약간 fun을 가지면 아 그건 너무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잖아.
내 가치가 없어. 쾌락적인 삶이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응.
근데 인간의 삶이 꼭 재미라는 게 쾌락만이 아니고 밸런스거든. 나는 모든 아름다움이나 인생이나 최고의 가치는 나는 뭐 재미든 뭐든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 것 같아. 뭐든지. 근데 자기는 늘 하면은 이게 뭔가가 이렇게 생산적이고 공부를 해야 되고 보람 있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야.
보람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처지는 거는 안 되는 거야.
음.
근데 나는 그게 너무 그러니까 사람을 빡세게 만든다 그럴까? 힘들게 만든다. 자기는 그게 힘든 게 아닌 거지.
그 생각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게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그렇다는 거를 나이를 먹고 이렇게 돌아보면서 어떤 면에서는 젊은 나이에는 그게 좋지만 나이 먹고 이제 인생을 이렇게 좀 이렇게 돌아보고 여유롭게 지내려고 생각을 할 때는 이거 좀 이쪽 면에서는 내가 이쪽으로 좀 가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드냐 이거지.
응. 아, 나이 들면 당연히 이제 그렇게 되지 않나?
근데 지금도 나이가 안 든 거야?
지금 나이가 들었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으니까 지금 역시 이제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자기가 여유로운 게 뭐가 있어.
여유롭게 여유롭게 살잖아. 에휴,
늘 보람 있고 늘 뭔가를 해야 되고 늘 머리를 써야 되고 이렇게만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놓여 있는 상태. 그냥 근데 자기는 그게 안 되긴 하겠다. 그게 재미가 없는 거지, 한마디로.
그게 재미가 없지.
그게 재미가 없는 거야.
어.
그지?
나는 그렇게 하라 그러면, 그게 재미가 있다 그러면, 어우, <laughs> 그 노재미야, 정말.
아, 내 눈이 불편하네. 아, 노재미고 의미 없고, 그지?
예, 예. 아니, 그 의미를 굳이 안 찾아도 재미가 없어, 그거는.
그러면 사람이 배려라는 게 있잖아. 내가 싫어도 저 사람이 좋아하면 해주는 거. 그게 배려거든?
음.
그러면 자기는 그게 재미없지만 부인이 그걸 재밌어 하면은 그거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들어?
어, 하잖아, 그래서 좀.
안 들어?
아, 들지.
<laughs> 드는데 왜 안 해?
하잖아.
뭐 하는데?
야, 나오니까 좋긴 좋네.
아유, 자기가 좋지. 그러니까 내가 자꾸 나가자 그러는데, 아유, 어느 언젠가 이제 땅 치고 후회할 거야. 자기 맨날 나오고 시간 허비한다고 생각하고 부인하고 같이 다니는 건 아깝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어느 날 있잖아.
왜?
자기 나 카드 줘. 남자친구하고 내가 피크닉 갔다 올게 하는 날 있을 거야. 기다려봐, 이제. 난 아주 그냥 손 빼고 기다려, 지금. 목 빼고. 자기 도시락 싼 것 좀 먹어보자. 맛있겠다. 맛있다. 근데 여름에 이렇게 밖에 나오기가 참 어렵다. 왠지 알아? 어?
음식이 상하지?
음식도 상하는 데다가 얼굴이 너무 타. 그리고 이제 나이,
야, 요즘에 자외선 차단이 얼마나 좋은 거 많은데.
아니, 잘된 사는 데가 좋기는 많은데 정말 걔가 그렇게 일을 잘할까 싶어, 나는.
확실하게 잘해.
확실하게 잘해? 그럼 난 너무 신기한 게, 여기는 옷으로 가린 거고 이거는 지금 안 바른 거야?
보여줘.
아, 이거는 안 바른 거 이건 바른 거야? 자기 왜 그렇게 한쪽만 발라, 일부러?
효과도 보는 거지.
수정하려고.
얼굴도 내가 골프 치면서 자외선 차단제 바르니까 이 모양이지, 안 바르면 엉망이야.
자기 끈적여서 잘 안 바르잖아.
아, 이거 무조건 바르지.
골프 칠 때만 바르지 사람들한테는 맨날 강조하잖아. 선크림하고 수분크림 발라라고 자기 맨날 강조.
밖에 나갈 때는 겨울에는 보습제, 여름에는 햇볕 강할 때는 자외선 차단제.
자외선 차단이라는 게 자외선을 차단함으로써 효과가 뭐야? 그 주름 앉는 거야.
피부가 안 늙어.
아, 그럼 몇 시간 가?
되게 한 서너 시간 가지, 우리나라 거는.
근데 자외선 차단제는 아침에 한번 바르고 나오면 솔직히 몇 시간 안 가는데 계속 얼굴에 바르기가 좀 힘들더라고.
요즘엔 제품 좋은 거 많이 나와. 비비크림에 섞여 있는 것도 있고, 덧발라도 내 여자들 화장하고 난 다음에.
맞아. 그러니까 햇빛 가르는 게 레이저 몇 번 하는 것보다 나은 거네. 중요한 건.
그걸 말이라고 하냐?
중요한 건 내가 할 노릇은.
레이저를 해서 얼굴에 검버섯 없앤다는 거는 병이 생기고 수술하는 거야. 그거는 병 안 생기는 게 낫지.
그렇죠.
뭐, 당연한 얘기지.
나는 최근에 자기가 갖다 준 거에 중에서 선크림이 그거는 비비크림도 들었고, 그 다음에 선블럭도 있고, 그 다음에 에센스가 들어있다는 거야. 근데 난 게을르잖아. 게을르고, 아, 올인원이야.
그게 올인원이야.
좋더라고.
응, 좋아?
좋아.
응.
그래서 내가 그 동네 사람도 논아줬어. 내가 자기가 몇 개 갖고 와서.
비싸, 그거.
아, 그래? 아, 그 돈 달라 그러겠다. <laughs> 돈 달라 그러겠다. 없어. 나 하나밖에 없어. 다 논아주고.
어제 그 사모님 좋아하셔?
좋아하셔.
내가 하나 더 달라 그럴게.
주변에서 보니까 이게 봐라. 나 이거 넣고 다녀. 지갑에 요새 넣고 다니는데 나는 게을러 갖고 여행을 가도 어디 이제 장거리를 가도 짐이 너무 싫어. 근데 어디 숙소에든 간에 스킨 로션은 다 있잖아. 근데 이거는 세 개가 다 들어있어 갖고 비비 있지, 에센스 있지, sunscreen 있지. 그러니까 이걸 바르는데 그리고 왜 우리가 분이라고 해서 이런 걸 바르고 나면은 그 위에 덧바르기가 어려워. 되게 좋더라. 근데 남자는 좀 난 좀 아닌 것 같아.
뭐 남자도 화장도 하는데 뭐.
남자는 허옇게 되니까. 아, 나는 화장하는 남자 싫어해. 남자는 마토 기질이 있어야 돼.
너는
그래서 남자는
이 정도면 안 이어지는 거야.
괜찮네. 너무 좋아 이거. 그냥 자기도 쓰라 그러잖아. 자기는 무슨 용 빼는 재주 있다고 보통 때 잘 안 쓰나 골프 때는 쓰고.
골프 때문에 써도 때 남은 실내생활 하는
아니 남자도 내가 보면은 늙은데 주름 너무 자글자글하게 늙으면 곱게 안 늙더라고. 그러니까 주름 햇빛을 많이 본 사람이 인물.
뭐 애인 생겨서 카드 달라 그럴 거라며.
아니 그때까지 너무나 좀 안 생기면 안 돼.
<laughs>
하여간 나이 먹을수록 있잖아. 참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가려야 될 것도 많고 먹어야 될 것도 많고 그런 것 같아. 그지?
잘 늙어서 곱게 죽으려면
두 분 혹시 약간 20, 30대로 다시 돌아간다면 20, 30대 나한테 이것만은 꼭 해라 뭐 한 세 가지 정도 얘기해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1번 영어 공부 똑바로 해라.
그렇지.
정말로.
응, 정말. 어떤 직종이든.
내 직종이 뭐가 됐든 무조건 영어를 그 서양 사람하고 만났을 때 영어로 뭐든지 내 의사 표현을 분명히 할 수 있어야 될 만큼, 알아듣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맞아. 플루언트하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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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수준이랑은 뭐 좀 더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근데 그런 영어를, 그러니까 내가 이런 맛있는 빵을 만들었어요.
맞아.
이 물건이 이게 정말 정성대로 잘 만들었으니까 당신 먹어봐라. 건강에도 좋다. 라고 팔 수 있을 만큼의 영어는 무조건 어릴 때부터 해라. 20대도 늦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그 공부는 시켜야 된다고 봐요.
요새는 그래서 영어 어릴 때부터 다 해.
다 하지 않아요. 다 개인 비용으로 되는 건데 나는 국가에서 영어하고 수학은 꼭 가르쳐야 하는 거야.
아니, 그렇지. 맞아. 좋은 조건. 맞아. 맞아.
그런 식의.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어쩌면 20, 30대도 아니에요. 젊었을 때부터요. 늘 하루에 1시간 운동하는 거 몸에 배야 된다.
응, 응, 응.
그 운동이 뭐 달리기가 됐든 뭐가 됐든 집 밖에 나가서 열심히 내가 땀을 흘리는 운동을 하루에 1시간은 해야 된다. 그게 몸에 배 있으면 평생 병원에서 의사 신세 질 일이 없어. 그 두 가지. 그 다음에는 매일매일 신문을 꼭 읽어라. 요즘에 신문의 질이 굉장히 낮아졌지만 그건 지금도 변치 않은 게 요즘 세상이 자꾸 이제 활자랑 멀어지는 건데 그래도 글씨화되어 있는 신문을 매일매일 봐라. 그 세 가지만 제대로 하면 건강하게 전 세계 어느 나라 가서든지 살아갈 수 있다.
뭐 비슷한 것도 있다.
1번 영어는 기본 해야 된다고 생각해. 우리말처럼. 우리나라 애들이 너무 똑똑하고 재능도 많고 세계에서 제일 우수한데 표현이 안 돼서 발빠르게 많이 퍼지지를 못하는 것 같아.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요새는 공부 안 해도 지 좋아하는 것만 하면 산다. 나는 반대야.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맞아.
내가 지나고 보니까 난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근데 공부를 열심히 하면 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해서 뭐든 하게 되면 기본 성실한 사람이고 모든 자기가 힘든 일을 만났을 때 또는 필요한 거가 생겼을 때 그거를 노력해서 자기가 다 이룰 수가 있어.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려면 일단 인내해야 되고 꾸준해야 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인내고 꾸준이야, 내가 보기엔. 그러면 다 이겨. 그 다음에 젊은 사람이 꼭 알아야 될 건 건강이야.
나랑 두 개는 똑같네.
건강은 그게 아니라 나는 건강은 자기는 운동만 얘기하는데 나는 식습관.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제 시간에 먹는 거.
맞아.
세상에 무슨 일이 있어도 아침 몇 시에 먹고 점심 몇 시에 먹고 저녁 몇 시에 먹는 거. 이게 너무 중요해. 그래서 나는 내가 다시 젊어진다면 내가 반드시 지킬 거는 정말 나는 식습관이야. 그리고 진짜 몸에 좋다는 음식을 제때 제 시간에 먹는 거. 제일 중요해 나는.
아, 이게 사람이 지가 한 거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구나.
자기는 늘 그래왔기 때문에 그렇고 나는 지금 이 나이가 돼서 내가 어느 정도의 그걸 지키지 않아서 약간 그 안 좋은 면이 있으니까 오랫동안 지속, 그것도 인내거든. 꾸준하고 막 배고플 때 막 먹고 안 배고파 안 먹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똑같이 일정하게 하는 거. 나는 그런 절제된 인생은 너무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젊은 사람 영어 공부하고 그냥 일반적인 공부, 인내를 필요로 하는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는 제 시간에 먹는 식습관. 그러니까 20, 30대에서는 반드시 해야 되고 그건 되게 중요해요. 나는 그래서 그거를 얘기하고 싶어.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 중요해. 식습관. 그리고 외모도 이제 외모가 나는 요새 생각하는 게 사람이 학교 다닐 때 모든 사람이 다 섞여.
아, 눈 감고 아 해봐.
싫어.
먹어봐. 이거 뭔지 알아보라.
아니, 나 알아.
어떻게 알아? 뭐야?
아유, 뭐 자기가 존경에 맞지 않는 계란 아니야, 계란. 아니, 아니, 나는 계란 좋아해.
어, 여기도 저런 어색하지 않지 않니?
잘 넣었어. 그러니까 역시 머리를 좀 써야 돼. 아우, 여하튼 오늘 그냥 덕분에 너무 잘 먹었어요. 그냥 수박 주스까지 맛있다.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아유, 덕분에 잘 먹고 오늘 즐거웠어요. 메타세콰이어길도 좋고 좋네. 참.